이건 뭐야? 모래시계 별론데?
모래시계 같은 느낌?
모래시계는 별론데? 비지가 키티 팬케이스, 캐루캐루 비지가 키티 팬케이스, 파타파타 페피만 말고. 어? 잠깐만, 파타파타 페피인데?
<laughs> 색깔 같은 거죠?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아!
와우, 푸푸차코.
슈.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잖아. 나 인형 산 거 같은 시리즈.
아, 너 이거 있었어?
안 샀어. 이거 원하는 게 너무 명확하기 때문이지.
이건가? 이거 애들인가?
이거, 이 애는 두 명. 그래서 안 했어. 여기는 2층에 있는 쿄마샵입니다. 선물은 나야. 아자자! 언니 이거 어때? 아자자!
인형 엄청 많다.
그니까 나 인형 이렇게 많은 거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니, 여기까지 다 인형이야.
그니까 이렇게 다 인형. 여기도 인형이야 근데. 작은 인형.
시리즈인가 보다. 딱 봐도.
그러니까. 이거 그거다. 이번에 피규어 나온 거. 동물원 시리즈인가? 이거 되게 큰 인형이 되게 귀엽다. 얘도 귀여워. 만두. 그치? 이게 귀엽다. 실물 보니까.
그 옆에 수영복 입고 있는 애들도 귀엽다.
우와. 되게 귀여운데?
여름.
아까 전에 봤던 인형이랑 똑같네?
똑같아, 인형이랑.
아, 이게 전체 모습인가 보다. 귀엽다.
한번 다시 해볼까, 이거?
여기에 이제 4,000원, 4,000원. 가격 착해.
가격 똑같아, 반다이랑.
그니까.
해볼까, 뭐. 저번에는 이제 포차코가 나왔잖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파란색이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설마 턱시도새?
턱시도쌤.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래.
상품이 나왔습니다.
뭐야, 얘?
버튼을 눌러주세요.
너 저번에 거기선 빨간색이었는데?
포차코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어차피 포챠코 위에 고리 너 줘가지고 없잖아.
그래. 그렇네.
어? 이제 빨간색이면 다를 수도 있잖아.
키티다! 와, 진짜 부럽다. 이거 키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역시 세 번은 도전해야.
부럽다. 키티 얻었습니다.
이거.
아, 이것도 하려고?
나는 여기서는
난 이거. 키리미짱.
이거, 이거, 이거. 너 이거 두 개 있었잖아, 그때.
아, 이거 차미키티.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차미키티 갖고 싶었는데 못 얻었잖아. 와, 언니가 여기서 참이 나온다? 진짜 운 좋은 거야.
아, 노란색.
노란색?
코기 아니야?
코기뮨인가 보다.
아니야.
아님 이거? 코로코로 쿠루링?
우사하나다.
어, 우사하나 이쁘다.
어. 한 번 더 할게.
난 좀 무서워. 난 똑같은 거 또 뽑을까봐. 뭐지?
코기.
에?
코기뮨.
코기뮨? 아, 우사하나 뽑았지 방금.
응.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똑같이 1, 2, 3 세 번씩.
오늘은 세 번째 잘 나오는 거야?
아니, 모르겠어. 얘 첫 번째 잘 나온 것 같은데? 색깔 달라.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얘야. 코로코로 쿠리리.
어.
나쁘진 않아. 얘 되게 안 나오네.
그니까 나 얘랑 얘 갖고 싶은데.
키리미 좀 되게 안 나오네.
아, 나도 한번 할까?
너도 한번 할래?
중복 나오면 어떡해? 아니, 바꿔줄 거야?
뭐랑 바꿔? 포차코랑?
저는 아시다시피 무조건 1pick 이겁니다.
1pick 키리미.
키리미.
응.
아, 이것도 괜찮아. 아! 우사하나.
우사하나 나 예뻐.
근데 우사하나 마음에 들어.
어.
나 솔직히 쿠로미가 조금 아쉬울 것 같아. 시나몬 롤이랑. 하나 더 할게. 제발 참이! 아! 아, 파란색인데?
파란색이면은
시나몬롤인데 누가 봐도? 나도 3, 3번 해야 되는 거야? 아!
뭐야?
시나모롤.
시나모롤이네.
괜찮아. 요즘 상승세 달리고 있잖아.
맞아.
<laughs> 아, 참이가 있긴 한 거야? <laughs>
171개니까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쿠로미잖아! 아니네?
색 다른데?
아, 중복.
아.
따라라라라.
나 이거랑 바꿔줄 수 있어.
아, 진짜? 언니 이거 뽑았었나?
어. 어, 방금 뽑았잖아.
아, 그래. 바꿔줘. 완전 고맙다.
아.
이걸 샀습니다, 여러분. 이게 여기 앞에 소품샵에서 샀는데 제발 저 이거 갖고 싶어서 뽑았거든요?
과연 나올까?
근데 생각보다 상자가 새 상자가 아니야.
근데 이게 순서대로 있다는 보장이 없어.
아, 그건 그래요.
이런 거는.
자, 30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야! <gasps> 에렌이다! 일단 에렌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니잖아.
그래도 전 에렌이 무조건 나오면은 용서하려고 그랬어요.
아, 그래? 일단 나왔네.
자, 일단 에렌 나왔고요. 쳇!
야, 눈 크게 뜨는 에렌인데?
이거 아침 에렌, 저녁 에렌인가요?
새벽 에렌 아니야?
생각보다 에렌 잡일지도.
응, 마지막.
이제 마지막입니다.
리바이다.
전 만족해요.
괜찮네. 다 얼빡샷 3개 있네.
<laughs> 이건 보여드려야죠. 진격의 거인.
아.
아, 이거?
너 예전 네가 연필깎이 나왔었잖아. 그래서 연필깎이 말고.
아, 연필깎이 말고?
나머지?
나머지?
이건 뭐야? 모래시계 별론데?
모래시계 같은 느낌?
모래시계는 별론데? 아니야, 우리 이제 별론 거 말 안 하기로 했잖아. 제일 갖고 싶은 거. 케로케로피 지갑, 키티 펜 케이스, 케로케로피 지갑, 키티 펜 케이스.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머, 상당히 화끈하네, 가챠가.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필깎이.
연필깎이야? 대박.
아니, 다 한 번 더 해.
아니, 구하기 어려워, 연필깎이.
케로케로피 펜 케이스, 케로케로피 펜 케이스, 케로케로피.
아니, 이거 어때? 이거 치약 세트잖아, 이거.
일단 케로케로피.
상품이 나왔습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 세 번이야.
설마 3 연필깎이 아닐 거야?
뭐야,
상품이
다르다. 색깔
색
나왔습니다.
다르다.
다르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뭐래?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주세요.
열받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색 달라. 캐로캐로피인가 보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발.
케로케로피 지갑, 케로케로피, 케로케로피.
아우, 캐로캐로피. 진짜 여기는 이제 카드 가챠가 다 점령을 했네요.
저거 예쁘다. 저거 하고 싶다.
어떤 거요?
블루 애들 시리즈로 있는 거.
아,
얘 누구야?
파타파타 페피.
나 걔 말고. 나 얘가 제일 갖고 싶은데.
페클.
아니면은 쟤 파타파타 페피만 말고.
상품이 나왔어요.
얘, 잠깐만, 파타파타 페피인데?
<laughs> 파타파타.
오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페클, 우리 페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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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페클, 페클, 페클.
상품이 나왔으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근데 모자가 있다.
어?
턱시도스.
덕시더세. 오늘 뭐 3, 3번 날이야? <laughs>
색 달라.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아, 한 번 더?
상품이 나왔습니다.
노란색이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페클인가 보다. 근데 이거 라인 왜 이렇게 많아?
라인업 진짜 많은데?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면 될 것 같아요. 얘도 귀엽다. 666.
상품이 나왔습니다.
빨강색이다. 헬로키티가 있는 것 같은데?
키티다, 키티.
32번 헬로키티인가 보다.
32번. 아, 맞 볼까 안 해?
응.
어떤 느낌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우와, 따로 있네?
어? 이렇게 따로따로 있네?
이거 괜찮은데?
완전 공책이네. 진짜 공책이야.
644-666-673 50년간 고마워요.
<laughs>
512 45.
455도 예쁘다.
어?
367도 예쁜데?
283. 어?
상품이 나왔습니다.
다 빨간색인가?
완전 빨강색인데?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마 중복? 나랑 똑같은 건가?
아, 난 이거 말 안 했는데.
중복이야?
아니야.
아, 폼폼푸.
폼폼푸.
갖고 싶은 게 너무 명확해요.
핑크 튜
튜 드레스, 그 다음에 토슈즈.
토슈즈.
거울도 예쁜 것 같고. 그러니까 얘네 이렇게.
응.
아, 얘까지 괜찮은 것 같아.
응, 맞아.
근데 리본은 진짜.
음.
아, 제발. 제발. 아!
어, 뭐야?
리본.
한 번 더. 한 번 더.
상품이 나왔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흰색 토슈즈?
아, 근데 이게 너무 갖고 싶은데.
근데 예쁘다.
튜드 드레스.
왜 토슈즈 예쁘던데?
슈즈도 예쁜데.
음.
아, 아니야. 근데 이거를. 제발. 이거 핑크색이네?
중복이네.
아까 전에는 <laughs> 화이트였는데.
아니, 분홍색이네. 중복 아니네.
핑크색. 본 거 아니야? 잠깐만. 아까 전 건 화이트고요.
아, 다르네. 깜짝 놀랐네. 중복인 줄 알고.
아니, 어떤 발레리나가 옷이 없어. 아, 나 사트 진짜 잘 안 하는데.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마 반전의 거울? <laughs>
옷이지? 응.
이거죠?
응.
무조건 이 두 명입니다. 근데 이건 진짜 안 나와도 많이 안 할래.
몇 번까지 할 건데?
일단 보고.
상품이 나왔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헉, 설마 햄토리? 이 색깔 햄토리 같은데? 설마. 아.
누구야? 범생이야? <laughs> 어, 누가 가차를 놓고 갔나? <laughs> 품을 수가 없어? 난 그 옆에 있는 딩가딩이 더 나은 것 같다.
아. 에?
저 머리 스타일 봐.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죠.
그럼 범생이가 낫지.
여러분, 저 이거 합니다.
헬로키티, 캐로캐로피.
헬로키티.
상품이 나왔습니다.
핑크.
핑크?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핑크 여기 없는데.
아!
눌러주세요.
와우, 말하지도 않은 포챠코.
진짜 포차코 잡이 진짜 소름 끼친다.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하자, 이건.
그래.
아, 설마 투 포차코? 설마 색깔 같은 거죠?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아!
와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투포차코.
아, 진짜 헬로키티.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아!
뭐야?
눌러주세요.
쿠로미.
아, 쿠로미가 예쁜데, 쿠로미 그거에서? 쿠로미. 근데 이거 통색 다 똑같다.
아, 근데 쿠로미 내가 검정 쿠로미보다는 이 뭐야, 보라 쿠로미를 좋아하는데.
보라 쿠로미. 응, 그만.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귀한 하나코 카드.
어허.
아, 고민이다. 이거 2장 살까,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
하나코는 2장 사야 되잖아.
응.
그거는
하나코는 생각보다 잘 안 보여. 이게 뭔데?
아니, 이게 아니라 지금 잘못 집었다.
아,
이거였어, 이거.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거?
이거 매달리고 있는 거, 이거 진짜 귀엽더라고.
아,
근데 나는 알다시피 에렌만 갖고 싶어.
그러면은 하지 마.
리바이랑. 그러니까 아, 엘빈도 좋다.
너무 폭이 작아.
그렇게 3명이 갖고 싶지. 나머지는 아, 여기서 내가 에렌을 찾아야 돼.
극적, 극적.
못 찾겠지?
응.
최근에 근데 랜덤, 진격의 랜덤 가면 무조건 에렌이 나오긴 했는데.
마르코 뭐 있던데, 이거?
야, 뭐야 이거?
그니까.
이거 뭐야, 피규어야?
모르겠어.
언니만 해. <laughs> 난 언니 거 구경할래.
이거 해볼까?
난 하나코 해야 돼가지고.
그럼 나는 이게 라인업이 이렇게 많은가 봐.
아, 귀엽다, 엄마.
근데 이게 이런 형태인지 아닌지도 몰라.
바로 뜯어보자, 그럼. 이거 너무 궁금하다.
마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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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코.
그래, 마르코를 이미지화 해, 빨리.
마르코, 마르코, 마르코. 마르코. 근데 이 물음표는 뭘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진짜 궁금하네.
종류 진짜 많아. 24종이라는 것 같은데?
진짜 마르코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반장만 아니길.
아, 나만.
하마는 괜찮아. 반장만 아니길.
아, 마르코.
근데 이게 애초에 피규어는 맞나?
모르겠어.
아, 내가 그렇다도 양파를 말한 건 아니었는데.
뭐야? 미치.
그럼 옆에 그 친구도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미치?
미치, 어. 다음, 두 상자 사길 잘했지.
뭐야? 과연 만약에 진짜 여기서 미치 나오잖아. <laughs> 그럼 진짜 대박인 거야.
와, 나 진짜 세트인 거야.
아, 나 어떻게 너무 웃겨. 근데 되게 귀엽다. 설마.
<laughs> 얘 이름이 뭐였더라? 나를 좋아한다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난 얘 목소리밖에 기억 안 나.
잠깐만.
나루야.
잠깐만. 얘 이름 뭐야?
어머, 라이너 왜 이렇게 많아? 언니, 근데 아니, 이 예쁜 애도 있어, 얘.
라인 진짜 많다.
얘.
어, 그럼 그 애도 있나? 꽃집에서 일하는.
봐봐, 봐봐, 봐봐.
아, 없어.
안, 없네, 꽃집에서 일하는 친구는.
걔는 너무 단일이어가지고 그런가 봐. 꽃집 엄마 일 도와주는 애가.
어디, 비밀 뭐도 있나봐.
아, 이거 더 사야겠는데?
나루야.
아니, <laughs> 이게 뭐야.
나루야. 이 하나코 파샤입니다.
그럼 일단 먼저 뜯어봐. 이거 먼저 뜯어봐.
자, 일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일단 하나코고요. 그리고 주인공 3명.
첫 번째.
첫 번째, 얏?
오, 예쁘다.
예뻐.
두 번째.
저 여자 주인공도 좋아하기 때문에. 핫? 어? 저 얘네 둘이 이거 그 스토리를 너무 좋아해요. 아우, 너무 슬퍼요.
아, 그럼 잘 됐고요.
자, 샷!
<gasps> 어렵다.
<gasps> 미쳤다. 하나코 다음으로 이 형을 좋아하거든요.
자, 이 기분 이어서.
<laughs> 와, 잘 뽑았다.
자, 첫 번째.
자, 짠. 어? 치치고모리 센세.
자, 다음.
아, 제발 하나코 뭐하니?
샷!
아! 아예 싫어하는 건 아닌데 하나코 쌍둥이 형, 아니 동생의 조수.
누군지 몰라, 나. 아, 뭐야. <laughs> 그렇게까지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자, <laughs> 셋!
아, 친구의 사촌에. <laughs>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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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하나코 나왔으면 됐습니다.
나왔네. 응.
만족. 내가 원하는 캐릭터는 다 나왔어.
난 왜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이거 진격의 거인입니다.
진격의 거인.
저 에렌 원하거든요. 에렌 리바이.
엘빈까지도 괜찮잖아.
아, 엘빈도 괜찮아요. 근데 좀 아쉬워.
응.
아, 에렌이 귀여운데. 아, 누구야?
뒤집어봐.
어?
누군데?
엘빈이다.
엘빈이다.
엘빈도 괜찮네요.
엘빈 꽃 예쁜 거 하고 있네. 이거 백합 같은 거 아니야?
백합이네요. 엘빈 마음에 드는데요?
엘빈 괜찮다.
저는 엘빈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되게 그림 귀엽게 나왔네.
아, 보고 싶지 않아. 안 돼, 보고 싶어. <laughs>
무슨 이중적인 감정이지? 자, 뒤집어 바로.
하나, 둘, 셋. 누구죠?
한지?
아! 한지. 아, 근데 한지 싫어하는 건 아닌데.
야, 근데 한지 잘 나왔다.
한지 잘 나왔네요.
이거 시리즈 자체가 다 잘 나왔다.
아, 나 하나 더 사러 갈래요.
세 번째.
세 번째. 둘이 같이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라인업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앞에 그림 보니까 그런 라인업 있을 것 같은데.
아, 있겠죠?
첫 번째.
짠! <gasps> 미쳤다.
나왔다. 얘 하나 더 사기 잘했다.
저 진짜 이 장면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다음.
나 오늘 소원 다 풀었다. 어, 여우. 이름 기억 안 나.
선생님 위에 달려있던 그 여우야?
여우, 여우.
아.
짠!
어?
<laughs> 목해.
자, 세 번째 박스입니다.
세 번째 박스. 여기서 마르코가 나올지. 그쵸, 그쵸, 그쵸.
자,
아니, 오늘은 꼭 세 번째 해야 나오네요.
그러네. 왜 이렇게 오늘따라 양을 많이 해야 되지? 일단 마루코 나왔고요.
그러니까 마르코 나왔습니다.
이제 됐어. 마루코 나오면 끝난 거야. 네 번째 상자. 누가 나올까?
할아버지.
선생님!
선생님. 괜찮네요.
선생님 목소리 진짜 좋았는데.
맞아, 맞아.
선생님 좋다. 왜냐면 애들 다 애들 나왔잖아.
아, 그렇네.
학교 애들 나왔잖아.
학교 애들. 아, 나 걔 나왔으면 좋겠어. 걔 이쁜 애 있잖아.
아, 그건 어려울, 잘 모르겠어.
아, 타마, 타마.
타마 아니면 아예 모르는 그런 애들이지. 막 축구하는 애들. 어?
여기서.
표정 다른 마루코야.
이거 그거네요. 시크릿인가봐.
잠깐만, 봐봐. 이 라인업을 다시 볼게요. 저기 앞, 뭐야?
이게 시크릿이다.
진짜네?
대박!
시크릿 마루코였네?
여러분, 이게 시크릿입니다.
나 마루코 2개 잡았어.
어머, 대박.
동생 돈으로 사고 제 손으로 뽑은.
데자뷰 아닙니다. 이거 세 번째죠?
세 번째예요.
아, 긴장돼. 에렌.
자, 내가 고른 거예요.
진짜 긴장돼, 심장 뛰.
바로 뽑아버렸어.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누구야? 아, 에렌. 아, 미카사. 아.
아, 나도 운이 안 좋았나 보다. 마루코 시크릿 뽑은 거에 끝났나 봐.
아, 설마 장은 아닐 거 아니야?
리바이다.
아, 리바이. 에렌!
예, 그래서 내가 리바이 뽑아줬다.
저 리바이도 좋아요. 이 리바이가 두 번째로 갖고 싶었던 거고, 엘빈이 세 번째였어.
그럼 바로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여기 있는 결국 나오지 않았던
제일 원하던
<laughs> 진격의 거인 굿즈죠?
에렌 없는 에렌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먼저 보여드리면 한지부터 이렇게 예쁘죠?
되게 예뻐. 약간 좀 심플하게 사람을 캐릭터로 해놓고 겉에는 좀 화려하게 돼 있잖아.
네, 이렇게 흔들흔들.
되게 예쁜 것 같아.
전 이거 그냥 아크릴이었으면 안 썼어요. 이게 흔들린 아크릴.
움직이는 거.
그리고 뭔가 귀여워요, 애들이. 그래서 이렇게 한지. 스스메! 엘빈 단장.
오.
엘빈 단장 이 백합이죠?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어울려.
맞아. 색이 잘 어울려.
그 다음에 리바이!
장미인가? 장미?
장미 같아요. 근데 리바이랑 장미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미카사!
이건 무슨 꽃이야?
나팔꽃인가요?
나팔꽃 같지 않아? 약간 도라지꽃.
아, 도라지꽃.
아, 약간 뭔가 그런 느낌 같기도 하고.
그쵸? 아무튼 이렇게. 아, 미카사가 나왔으면 솔직히 에렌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미카사랑 개인적으로 리바이 자세 되게 예쁜 것 같아.
그쵸? 둘이 이제 같은 아커만 이니까.
아, 그렇구나.
에. 마루코!
이렇게 많은 라인업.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라인업.
네.
아, 개인적으로 이 친구도 좀 갖고 싶긴 했었는데.
너무 이뻐.
그리고 여기 앞에서는 여기 보면은 엄마 표정 봐봐.
너무 인자하셔. 짜란!
짠! 일단 이렇게고요. 그래도 어른 한 명이 나왔네요.
맞습니다.
선생님.
나루야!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이대로 그냥 포장되어 있었어요. 딱 붙어서.
네.
이렇게.
이 양파 친구가 나왔으면 미치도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예, 미치.
얼굴 크기 차이 무슨 일이지?
근데 너무 귀엽긴 하네요. 잘 나왔어요.
그리고 마르코는 또 시크릿이 나왔었죠?
네.
이런 표정.
아, 귀여워.
이 표정 제가 이 친구가 뭘 부탁할 때 많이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뭔가 이 친구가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면 이런 표정 짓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잘 어울려. 이것만 보면 모르지만 레트로 이거였거든요?
네.
예전에 동생이 확정가챠로 보여줬던 이 친구 시리즈입니다.
이게 무려 언니가 2개가 나왔죠?
두 개 나왔어요.
네. 저희 집은 연필깎이가 3개.
그래서 제가 했을 때는 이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이거는 당연히 열리지 않고요. 그냥 이 상태고요.
그게 좀 아쉽다.
근데 예전에 제가 키키라라도 이런 걸 뽑아본 적이 있어가지고 대충 형태는 눈치챘습니다. 뒤에 이렇게 그림도 있고요.
귀여워.
그리고 이게 모래시계라 그래서 전 이게 움직이는 건 줄 알았거든요.
저도요.
근데 그냥 요것만 이렇게 움직여.
아,
이게 뭘까요, 정체가 참.
좀 아쉽네요.
네, 그냥 요런 형태예요.
네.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
저는 키티를 원했지만 투 포챠코
원크로미.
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짠!
짠! 이렇게고요. 생각보다 약간 파스텔 같이 느낌?
네네.
좀 연한 느낌이 있어요. 밑에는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많은 립밤이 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어제 많이 시도를 해봤지만 블루! 파란색인 산리오 친구들이 풍선을 가지고 있는 시리즈였고요.
두둥실, 둥실둥실, 둥실둥실.
이렇게입니다.
네.
이 친구만 혼자 풍선 달라요.
아, 그렇네요.
그 나머지 한 종이 뭐였죠?
막대 사탕 같아.
제가 이게 5개 중에 아마 4개를 뽑아온 것 같거든요. 얘 때문에.
네.
근데 이 친구는 산리오 친구였군요.
뭘 처음 봤어요, 저는.
전 처음 봤어요, 이 친구는.
네.
이렇게 있고요. 근데 나머지 친구는 되게 예뻐. 이 풍선 생각보다 예뻐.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왜 하트가 아니죠?
오리페클이 진짜 귀엽긴 하네요.
귀엽죠?
되게 이 풍선을 애지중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귀여워요.
이렇게 시나모롤.
그리고 작은 것 치고도 나름 도색도 깔끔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색감이 좀 통일된 친구들이 모여있으니까 조금 더 낫더라고요.
예쁘네요. 라인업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곧 가을이죠? 가을은 독서의 계절.
아, 식욕의 계절이 아니군요.
독서의 계절이죠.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독서하는 뭐였죠?
이 친구
이름이 똑똑이?
범생이?
아, 없네. 똑똑이.
똑똑이.
<laughs> 아무튼 이렇게 범생이 나왔습니다.
뭐 나름 그럴 수 있죠. 얼굴이 좀 길어 보인다.
그렇네요.
약간 제가 예전에 반다이에서 포차코로 뽑았던 그 메지루시입니다.
네.
포차코가 저도 2개 됐고요. 그리고 턱시도쌤이랑
턱시도 쌤!
헬로키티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이렇게 나왔고요.
헬로키티.
제가 이거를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이 메지루시 시리즈가.
종류가 너무 많아, 근데.
네. 근데 종류가 많은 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3명! 메지루시 2탄!
따단 슉! 이렇게 합니다. 저도 2탄에서 3개를 뽑았고 저는 우사하나 친구 나왔고 푸리링 이 친구랑 코기명 친구가 나왔고요.
저도 3개를 뽑았습니다. 코로코로 프리링. 저는 우사 하나 나왔고요. 시나모롤 나왔고요. 저번에 중복 나왔습니다.
가서 직접 고르는 거.
홍대 추플레에서 그때 뽑았을 때 너무 기뻤는데, 아, 이번에 설마 또 나오겠어 했는데 또 나왔답니다.
맞다, 맞다. <laughs>
그래서 언니한테 교환을 신청하려고요.
이 친구랑 바꾸기로 했습니다.
예헤! 라인업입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4종을 뽑았습니다.
나왔습니다. 우후.
처음에 이 리본이 나와서 저는 말이 안 나올 정도였고요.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신발 2종이 나왔잖아요.
예뻐요.
근데 저는 무조건 이 옷이 갖고 싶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뒤에 너무 예쁘잖아요.
아, 얘도 있어요, 하트.
그죠? 너무 예쁘죠? 아니, 이게 너무 예쁘잖아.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뽑기 위해 4번이나 뽑았다는 점. <laughs> 라인업입니다.
<laughs>
노트죠?
이치고 신문 표지로 된 노트입니다. 짠!
짠!
저는 이게 나왔고요.
저는 헬로키티 나왔습니다.
이게 몇 호였죠?
언니 거는 374호, 저는 32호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열어서 안에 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 노트는 다 똑같은 건가 봐요. 겉에 표지만 다르고.
네, 노트.
짠!
이불입니다.
<laughs>
<laughs> 이 이불을 산 이유가 있겠죠? 바로 우리 코리락이를 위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곧 추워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불이 좀 두꺼우면 좋으니까 이렇게 따뜻하게. 너무 귀엽죠?
근데 나보다 더 좋은 이불 베개 세트를 쓰는 것 같다.
그러니까요. 근데 코리락한테는 조금
작은 감이 있다.
작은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못돼요, 못돼요.
뒤척뒤척은 못하겠다.
그 대신 요 키티를 넣어볼게요. 이게 손가락 인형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
얘는 또 뒤척뒤척 할 수 있는 사이즈네요.
그쵸?
이 공간이 있네요.
근데 귀엽죠?
저희가 이번에 국전은 좀 가챠가 좀 특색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가격이 4,000원?
3,900원에서 4,000원.
딱 그거만 한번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그래도 있더라고요. 가지고 싶은 것 중에.
맞아요.
참고로 굿즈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이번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2주년입니다.
벌써?
정확하게 9월 4일이 2주년이죠. 네.
맞아요. 조금 지났지만은 그래도
네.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laughs> 이보세요.
<laughs>
이 쪼꼬미한 친구들.
지금 여기에 동물이랑 사람이 몇 명인데요.
맞아요. 그럼 저희는 만날게요.
다음 영상에서 안녕!